오씨, 뭐야 뭐야 왜 급발진을 해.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방송 오랜만이네요. 일단 사람들 모이기 전까지 일퀘 좀 하다가 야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존버한 거 많이 모았어요. 이번엔 안 쓰고 안 쓰고 뽑을 수 있길 진짜 간절하게 바란다. 확천 아닙니다. 확천은 아닐 거예요. 봐, 아야토 아야토 삼월 삼십일에 뽑은 이후로 뽑은 게 없어. 칠 스택입니다. 칠 스택. 뭐 손은 어차피 일 돌이니까 상관없고, 야란 전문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뽑기 결과가 좋으면 한번 노려보는 쪽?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버전은 좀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를 안 했던 게 신맵이 안 나왔어요. 스토리는 나왔는데 신맵이 안 나왔어. 그럼 내 입지가 줄어들거든. 저는 상자를 먹는 게 주 목표이기 때문에 상자가 없으면 제 이제 제 화력의 한 오십 퍼센트는 떨어진다 보시면 됩니다.
한평생이 지난 후.
아, 뭐 이제 슬 다들 오실 거 오신 거 같은데 한번 해볼까? 야란이 얘가 얘가 그 그 그 피브이 장소가 리오랑이었어. 아, 여기지, 여기. 이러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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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여기? 이렇게 딱 있으면은 뒤에 이제 야란이 탁 탈 거란 말이지, 저 뒷자리에. 그지? 음, 삼 들어가 볼까? 제발, 제발요. 야드랑이, 야란의 야드랑이, 제발요. 어, 그래, 처음에 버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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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제 사십칠. 어, 아유, 유리, 제레드. 어, 어, 이번에 나와야 되는데. 어, 아, 반천장, 반천장. 아씨, 뭐야 이거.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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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게 맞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직 여러, 여러분, 여덟 번 남았습니다. 여덟 번. 여덟 번 남았어. 아, 희망 있겠지. 이, 이게 없으면 안 되지.
No.
아, 씨. 어! 보셨습니까? 이, 저를 너무, 저를 너무 이렇게 과소평가하시는 게 아닌가. 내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요번에 돈 안 쓴다고. 아! <laughs> 못 뽑혀달라고요? <laughs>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닌가? 아니, 나 심지어 화박인도 있어. 화박인 삼 돌이야. 삼재라고, 삼재. 아니, 무뽑을 하자고? 아니, 나 돈 없어. 근데 남은 건, 남은 건 한번 털어봅시다, 그러면.
에, 에, 에. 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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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리. 튀었다, 튀었다, 튀었어. 오케이. 음, 나도 오케이. 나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아, 진짜?
말해봐.
아이, 거지 같은.
해봐.
아니, 고인물이거든. 이 보여, 보여? 나 지금 진짜 열심히 해서 십팔 레벨 보이냐?
아, 존,
날 고인물이라고 불러주지 않을래?
아, 존나 야해, 씨. <laughs>
날 고인물이라고 불러주지 않을래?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최대하면 돼?
어, 최대로 바꿔, 그냥.
어. 이게 내가 고인물의 가차를 보여주지.
오.
야, 고인물의 가차를 보여주지.
아, 그 바꾸지 말고 그냥 돌려.
이거, 이거, 어? 어떻게?
그 바꾸지 말고 그냥 돌려.
아, 어?
어, 그냥 그렇게 바꿀, 그렇게 바로 쓸 수 있어.
아.
What?
내 고인물의 가차를, 가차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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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막 스택 어떻게 봐?
근데 이거 몇 스택이냐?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아, 어,
저거 아래쪽에 뽑기 기록 있지?
어.
한번 눌러봐. 그 일 페이지가 없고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어? 잠깐만. 팔 페이지면은 칠 페이지, 사십이에 사십오에 방금 십 연차 했으니까 오십오.
네? 뭘 계산하는 건데?
천장, 반천장, 반천장.
풀린다?
한 스무 번, 서른 번만 더 뽑으면 되겠는데?
야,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사성, 사성.
아니야, 아니야, 보라색. 나, 나 연비 좋아. 연비 뽑으면은 계속 뽑으면 뭐 있어?
돌파, 돌파, 육 돌까지 가능.
어, 어, 잠깐만, 귀여워. 아, 나 근데 얘 있는데?
아, 저 돌파됨, 돌파됨.
아, 나 얘 있는데?
돌파, 돌파, 돌파됨, 돌파됨. 있는 게 좋음, 있는 게 좋음.
아, 역시 고인, 고인물한테 쉽게 오지 않네. 아, 이래서 고인물하면 안 되는데. 나 맨날 책만 읽다가 내가 무슨 그건 줄 알았잖아. 도서관 사서인 줄 알았잖아.
이제 확장 천장이거든?
어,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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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뭐야.
확장, 확장.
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잠깐만. 난 이로써 한 발자국 더 고인물에 다가갔다.
이거 바, 야, 이걸 바로 뽑네. 다섯 개.
가보자고. 난 고인물이라 이제 두려울 게 없다.
오.
야, 사성, 사성.
사성은 말을 안 해줘도 된다니까.
아, 왜? 아니, 사성, 사성 기쁘잖아. 야, 원래 고인물일수록 사성에 감사하는 마음. 어, 창이야, 창.
어, 이거, 이거 종이한테 쓸만해.
어, 어.
이건 종이한테 쓸만해.
됐어. 이제 그렇게 하면 다 찬다고. 어, 다 차네?
이거 십 연 돌리면 무조건 보라색 나오는 건가?
어, 십 연 스택마다 무조건 사성 하나씩 확정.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이때까지 뽑은,
<laughs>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색깔도 안 보고 그냥, 그냥 넘겨?
아, 맞네. 아, 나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았어. 이게 느낌이 있잖아, 느낌이.
사십, 사십 스택이었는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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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라이트 있잖아, 스타라이트.
나가라고.
그거 바꿔 먹어야지. 스타더스트 교환 봐봐.
나 이거 다 털었는데, 이미.
어, 상시가 좀 있네.
가보자고.
단차 들어가자.
어?
삼,
가보자고, 가보자고. 원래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캐- 캐릭터는 안 나오는 거야.
오, 사성.
아니, 이거 잘 보면은 금색 같잖아.
<laughs> 노예.
응, 없죠. 아, 에반데. 날 너무 좋아하네. 아, 역시 미래의 고임으로 알아보고 미리 호감작 해두네.
아, 미래의 고인물이면 지금은 개쌈 뉴비다?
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도, 지금도 고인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야, 내 모험 랭크 안 보여? 이 고인물이잖아, 고인물.
아니, 본인이 미래의 고인물이라며.
장난 없지. 아니지, 아니지.
왜 갑자기 말이 바뀌어?
너가 잘못 들었지. 아, 너가 잘못 들은 거라고.
이상하다. 나 이거 녹화본 다시 돌려본다.
아, 너가 다, 라, 아, 람비님, 람비님 본인의 귀가 안 좋은 거를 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어? 어? 아니, 나, 너, 나 이거, 이거 녹화본 다시 돌려본다.
아, 람비님, 람비님 스스로의, 스스로의 그 어쩌고를.
<laughs> 왜 이렇게 다급,
아니, 람비님 본인이 그 뉴비라고 하셔가지고 저 같은 고인물한테 자꾸 열폭하시는데 그러면 안 되죠.
아, 아 그러, 그러세요?
네, 저, 저 모아오는 거 이 십팔 안 보이시나요? 멋있지 않나요?
아, 아, 알겠습니다. 미래의 고인물님.
아니, 아니, 현재의 고인물, 현재의 고인물.
아, 알겠습니다. 미래의 고인물님.
야, 소도 내가 고인물이라는 거 인정하면 지금 안 나와준다. 이거 봐라. 소가 인정해준 고인물이다.
아, 예. 아, 예, future of 고인물님.
예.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laughs>